여러분, 우리나라 국가명칭 대한민국 영문 표기가 Republic of Korea라는 사실은 잘 알고 계시죠? 그런 영문을 한글로 번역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무튼 영문이 국가 명칭으로 대한민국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저만의 생각만은 아닌 것이죠. 대한민국 영문으로 Republic of Korea라는 정부 수립이 1948년 8월 15일인 것은 잘 알고 계신 거고요. 1945년 8월 15일 광복으로부터 만 3년이 걸렸습니다. 정부 수립이 늦어진 것은 분단이 고착화되면서 김일성이 그해 9월 9일 북한에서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을 수립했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정부 수립이 9월 9일인 것은 분단의 책임을 남쪽에 떠넘기기 위한 술책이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수많은 독립지사들의 활약과 국민의 통일정부 수립 의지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주도해 설정한 38도선이 결국 국경선과 같은 분단선이 되고만 사실을 군사적 관점에서 본다면 조국의 광복이 연합국의 승리에 의해 얻어진 것일 뿐 우리 스스로 독립에 기여한 사실이 미약하기 때문이라고 봐야죠. 광복군은 미국 OSS와 협력해 1945년 8월 29일 국내 진공작전을 앞두고 있었는데, 일본의 빠른 항복은 다행이었지만 국내 진공작전을 앞둔 광복군의 입장에서는 아쉬운 사건이었습니다. 한반도의 해방을 강대국들이 주도하게 되면서 일본의 항복과 함께 북한 지역에 소련이 진주하고 남한에는 미군이 주도권을 행사하게 되면서 임시정부는 개인적인 자격으로 귀국하는 대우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 사건은 차후 분단의 고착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반면 한반도와 함께 강대국에 의한 분단을 감수해야 했던 베트남의 상황은 달랐습니다. 그들의 상황은 지난 37번째 시간에 울진 삼척 무장공비 사태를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는데요. 호찌민군은 2차 세계대전에서 패한 일본군이 항복을 발표하기 전인 1943년부터 베트남 북부에 해방구를 설치해 3개 성을 지배하다가 1945년 해방 직전까지 6개 성을 지배하면서 국가와 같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세금을 징수하고 토지개혁정책도 시행하고 군대를 양성했으니 국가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다만 그들은 국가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고 베트남 독립동맹, 약칭으로 베트민, 즉 월맹이라고 했습니다. 베트민은 일본이 항복을 발표하기 전인 1945년 8월 13일경 일본의 항복 정보를 입수하고 하노이 진공을 준비했습니다. 8월 16일에는 각계의 대표 60명으로 인민의회를 구성하고 해방군으로 명명한 무장 세력은 하노이로 침투했습니다. 8월 18일에는 하노이의 모든 공공시설을 접수했고 8월 25일에는 과거 응엔 왕조의 바오다이 황제가 호찌민 지지를 선언하고 퇴위했습니다.
이어 9월 2일 하노이의 바딘 광장에서 50만 명의 군중이 운집한 가운데 베트남 민주공화국 수립을 선포했습니다. 이어 남부 지역에서도 베트민이 실력 행사로 행정조직을 장악하면서 베트민이 베트남 정부에서 주도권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호찌민의 독립정부 수립 행사장에는 미국의 전략정보부, 즉 OSS 패티 소령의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호찌민의 독립선언서 내용도 미국의 독립선언서와 유사했습니다. 호찌민이 수립한 국가명칭도 공산주의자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사회주의 공화국, socialist를 사용하지 않고 민주공화국, 즉 Democratic Republic of Vietnam으로 했습니다. 호찌민이 미국에 보낸 공개적인 구애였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미국에 대한 호찌민의 구애는 오래전에 시작됐습니다. 미국이 태평양 전쟁을 수행하던 시기, 미국은 중국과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항공 지원활동 중에 추락한 공군 조종사 구출을 위해 많은 노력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미국의 OSS가 접촉한 인물이 호찌민입니다. 호찌민은 미국으로부터 의약품과 무기 등을 지원받으며 미군 조종사 구출을 위해 적극 협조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호찌민은 그 기회를 활용해 미국의 고위층과 접촉해 베트남 독립을 위한 미국의 협력을 얻으려 했습니다. 미국에서도 호찌민과 협력을 심각하게 고려했던 자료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OSS 패티 소령과 교분도 그 시기에 있었습니다. 패티 소령은 자신이 호찌민 독립정부 수립 행사장에 참석한 것에 대해 개인적인 것이었다고 증언했지만 그렇게 단순한 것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미국이 그때 호찌민의 구애를 뿌리친 것은 프랑스의 방해 공작이었다고 봅니다. 프랑스가 베트남을 식민 지배하기 위한 목적으로 호찌민을 공산주의자라고 몰아붙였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주장에 대해 호찌민 측은 조국의 독립을 위해 공산주의를 활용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조국의 독립이 먼저이고 그 수단으로 공산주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련의 스탈린도 호찌민을 국제공산주의자가 아닌 민족주의자로 의심했습니다. 많은 국제정치 연구자들은 호찌민이 미국을 향해 열렬한 구애를 보내던 1945년에 미국이 호찌민의 손을 잡아주었더라면 그 후 30여 년간에 걸친 베트남 전쟁은 없었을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저는 그분들의 평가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미국이 1945년 호찌민의 손을 잡아주었다면 1950년 6.25 전쟁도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었을 가능성이 있었다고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다음 시간에는 베트남의 항불전쟁과 한반도의 6.25 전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